자, 안녕하세요. 부산 날라리 할배. 자, 오늘 여기 부산 예술회관에 우리 버스킹 공연 있습니다. 자, 부산이 낳은 순수 청년 해창이 가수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현재 부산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우리 해창이 가수님 앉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예. 오늘 이렇게 제가 우리 해창이 가수님은 부산에 정말 순수하고 영혼이 맑은 너무나 아름다운 우리 부산의 최고의 가수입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어, 너무 순수하고 아름다운 청년을 만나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요. 자, 우리 해창이 가수님, 뭐 오늘 어떻게 소감 한마디 어떤 준비하고 오셨나요?
아, 뭐 오늘, 오늘도 <laughs> 열심히 노래 부르려고.
열심히 늘 하는 대로.
네, 오늘 잘했습니다. 오늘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별 말씀을. 저는 아닙니다.
아, 저 바쁘셔서 안 오실 줄 알았습니다.
저는 해창이 가수님을 어, 제가 시간이 되는 한은 어쩌든 끝까지 제가 다니면서 홍보하고 응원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 우리 해창이 가수님도 항상 변하지 말고 건강하시고 제가 어떻게든 제가 홍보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몇 곡 부르시나요?
오늘 뭐 분위기 좋으면은 제가 아, 몇 곡 할 수도 있습니다.
계속 어, 오늘 늘 하던 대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어, 근데 전에보다 얼굴이 오늘 조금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저 조금 피곤해서 그런데 네.
그렇죠.
다시 메이크업하고 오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나중에 하자 또 열심히 하시고 저 또 응원하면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해창이 화이팅! 해창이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